베드로가 어부고 예수님이 목수예요. 그것도 목수 아닙니다. 전직 목수예요. 전직 목수가 현직 어부한테 물고기 잡는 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기 시작해요. 그럼 짜증나는 거죠. 저는 목사입니다. 근데 제가 손흥민 선수한테 가가지고 손형제, 구석으로 감아차야지, 구석으로 수비 가담해. 그럼 손흥민 형제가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김연아 자매님한테, 연아 자매, 조금 더 우아한 표정을 지어봐. 반 바퀴 더 돌아보는 거야. 이 말이 되겠습니까? 이 말씀에 뉘앙스가 있어요. 원문으로 보면 짜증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기 싫을 때 해봤어, 해봤어. 근데 알아서 한 번 더 할게. 알았어, 할게. 알았어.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예요. 순원 사랑해야지, 사랑해야지. 하나님 말씀이니까. 약간 이런 것처럼, 아, 해봤는데. 네, 물고기 잡아보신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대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온전한 순종입니까? 이게? 이걸 어떻게 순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에이, 뭐 한번 해보지. 베드로는 그 마음이었습니다. 야, 예수님이 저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뭐 한번 해보지. 내 진심은 없지만, 내가 사랑하는 마음 아니지만, 내가 순종하는 마음 아니지만, 백 퍼센트의 믿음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지. 그게 기적을 낳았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진심이 부족하고 믿음이 부족한 순종도 내 마음이 완벽하게 동의되지 않지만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도 인정하시고 사랑하는 분이십니다.